7월 23일 9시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교사, 학문 회복과 달란트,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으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사 수련회 때 주셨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어떻게 언약으로 주셨는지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모든 일, 모든 만남, 그리고 모든 상황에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숨겨놓으신 절대적인 기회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만나는 사람에게는 절대적인 기회가 있습니다. 그것을 있다고 믿고 수용해야지만 그게 보입니다. 사람이 잘못되었는데요. 저건 틀렸는데요. 저건 바꿔야 되는 것 아닌가요? 그런데 일단 그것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믿어야지만 그 틀린 것을 바꿀 수 있는 길이 보입니다. 사람은 기계가 아니고, 그리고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상황은 뭔가 이렇게 조립해서 바꿀 수 있는 공산품이 아닙니다. 생명력을 가진, 활력을 가진 생명체와도 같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하나님이 절대적인 기회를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그것부터 수용해야지만, 그 수용할 수 있는 힘부터 얻어야지만 눈이 열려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하고 완벽하고 완전한 언약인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이라는 138의 언약 가지고 14절에 집중했던 것처럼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집중하면 하나님이 주신 24의 힘, 어디 가서도 괜찮고 어디 가서도 기도되어지고 어디 가서도 살릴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때 우리에게 25 영원이라는 응답이 오고 2, 3, 7까지 살릴 수 있는 응답으로 연결되어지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어떤 눈이 있었는지는 몰라도요. 가정과 사회와 학교를 하나로 묶어서 후대를 살리고 수는 적지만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또 3단체가 본따서 인재를 키우고 그들을 후원해서 그들의 가장 중요한 일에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전 세계를 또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또 종교단체들도 나타나서 사람들을 살리고 그들의 달란트를 키워놓고 있습니다. 이 세 단체가 하는 일들이 뭐냐면, 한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 속에 있는 달란트를 발견해서 키워주고 성공시켜서 자기들의 것 전달시켜서 자기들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 이뤄갑니다.
이 사람들도 할 수 있는 일을 왜 우리가 못하겠어요? 우린 하나님의 자녀고 복음 전하는 전도자들로 부름을 받았는데, 그래서 서론에 앞에 모든 일과 만남과 상황 속에 절대적 기회 있기 때문에 그거 먼저 수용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거 하려면 힘이 있어야 되죠. 내가 이 사람이 품어지지 않는다는 말은 내게 힘이 없다는 말이잖아요. 근데 수용을 하라고 하니까 막 큰 거 해가지고 큰 힘을 만들어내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너에게 있는 거, 그 작은 거 전달해서 그 아이들이 작은 것 제대로 하게 만들어서 그 아이들에게 준 달란트 찾아내게 만들고, 그리고 그들에게 맡겨진 언약의 여정 가게 만들라. 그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숙제 조금만 내줘서 인생 컨설팅 할 수 있도록 돕고요. 그리고 조금만 심부름을 제대로 시켜서 달란트 찾고 전문성 가지고 현장성 찾는 성인식, 사명식, 파송식 이거 하면서 실제 컨설팅을 해주고, 그리고 조금만 내게 적용된 내가 응답받은 거 포럼해줘서 그들이 그들의 그 찾을 수 있는 미래 컨설팅 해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5분 기도면 힘을 얻듯이 그들에게도 힘없게 할 수 있으면 세계를 정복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객관성 있게 달란트를 찾아내고 서밋 타임을 가지고 작품 남길 수 있도록 도우면 됩니다. 끝에 설리번 선생님 얘기를 해주면서 헬렌 켈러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악착같이 교육시킨 게 아니라 자기가 미리 체험했던 것. 자기가 정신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거기서 체험받았는데 어떤 한 분을 통해서 도움받았던 거. 그 자기가 가졌던 거예요. 자기가 가졌던 거 전달했는데 그게 응답으로 나타난 겁니다. 그게 참 교육이라고 그러셨습니다. 모든 일과 만남과 상황 속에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기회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수용할 수 있는 힘부터 얻어야 됩니다. 어렵다고 생각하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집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부터 얻고 축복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힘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절대적인 기회를 주시려고 모든 일과 만남과 상황을 주신 줄로 압니다. 집중하며 힘을 얻어 그 안에 있는 절대적인 기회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여정 가게 하옵소서. 내가 가진 것 그거 그 작은 것 전달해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달란트를 찾고 언약의 여정 가도록 돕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